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가요? 물 한 잔이 최고지 라고 말씀하실 텐데 맞지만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물을 잘못 먹으면 박테리아를 들이키는 것과 같습니다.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잘 지킨다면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딱 일주일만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 채널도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우리 몸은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신체를 구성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물질 중 하나입니다. 혈액의 구십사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체내의 물 중 상당량은 혈액으로 바뀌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데 이산화탄소와 찌꺼기들을 간이나 신장 등으로 운반하고 침과 땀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등 우리 몸에서 끊임없이 사용되며 각종 신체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몸속에 물이 십이 퍼센트 빠지면 사망에 이를 정도인데 일 퍼센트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고 삼 퍼센트를 넘어서면 혈류량이 감소해 쉽게 피곤해진다고 해요. 또 오 퍼센트 이상으로 넘어서면 집중력이 떨어지며 환각 증상이 일어나는데 이때부터는 정신이 혼미해지며 심각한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밥을 굶으면 육 주를 견디어도 물 없이는 삼 일도 버티기 힘들다는 말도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여러분, 몸이 축 처지고 어지럽나요? 늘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평소 먹는 물의 양을 체크해보세요. 이런 증상은 체내 수분이 만성적으로 부족할 때 나타나는데 현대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겪는 증상이지만 수분 부족이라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해요. 체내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적어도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만성탈수라고 합니다. 특히나 갈증을 느끼지도 못하게 되는 만성탈수의 경우 이런 증상을 방치하기 쉬운데 수분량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의 양도 적어지기 때문에 혈압이 낮아지는 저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요로결석이나 체온조절 장애 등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르는 위험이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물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잘 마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숨쉬기도 힘든 더운 날이면 땀과 호흡을 통해 수분이 계속해서 빠져나가지요. 이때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위해서 땀을 배출하는데 노폐물도 함께 내보내 신진대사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과 나트륨 조절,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까지 정말 대단한 일을 한답니다. 이와 같이 물은 우리 몸속에서 끊임없이 사용되고 있지요. 또 아침에는 밤새 땀이나 대사 과정을 통해 몸속 수분이 사용돼서 물이 부족해 탈수 상태가 되기 쉬운데 이렇게 되면 피가 끈적끈적하고 점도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이럴 때 물을 마셔주면 피를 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거지요.
게다가 잠잘 때 쉬던 장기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신호탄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드시는 물 한 잔이 더 대단하게 느껴지시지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아침 공복에 물 한 잔도 그냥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핵심 포인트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반드시 입을 헹군 다음 드셔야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잠자기 전에 양치질을 했다 하더라도 자는 동안 입안에는 번식한 세균이 가득해지는데 입안의 따뜻한 온도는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최적의 상태인 셈이죠. 이렇게 박테리아와 세균이 가득한 입을 헹구지 않고 그냥 물을 마시게 된다면 박테리아를 모두 마시게 되는 결과가 되므로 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기 전 양치를 하거나 그것이 귀찮다면 물로 입을 한번 헹궈주고 난 후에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입속 세균 대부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고 하니 꼭 실천하시면 좋겠네요. 여기서 잠깐 주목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입안의 세균을 가글액으로 헹궈주는 것은 좋지 않은데 밤새 건조해진 입속에 가글액이 들어가면 오히려 구강 건강을 해치기 때문입니다. 가글액에 포함된 항균 성분은 세균 제거에는 효과적이지만 자극적인 성분이 구강 점막에 영향을 줘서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피에이치 균형을 깨뜨려 나쁜 세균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글액을 사용한 후에 입안이 건조되는 것을 악화시켜 세균 번식이 유리한 환경을 만들고 좋은 균과 나쁜 세균의 균형을 깨뜨리게 되므로 오히려 구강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아침에 일어나서는 가글액보다는 물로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찬물을 마시면 위장의 온도가 낮아져서 위장관을 자극하고 소화액이 적게 분비될 수 있습니다. 또 온도를 급격히 떨어뜨리면서 자율신경계를 자극하여 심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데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물을 마셨지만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압 상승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부정맥 등의 심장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이나 뇌졸중 환자는 찬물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와 위의 화상 위험성을 높여 구강암과 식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뜨겁거나 차가운 물이 치아에 닿게 되면 이와 잇몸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가 시리기도 하지요. 이때 치아를 형성하고 있는 법랑질과 상아질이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 팽창하거나 수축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치아의 균열이 발생하거나 민감도가 증가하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양치질을 할 때도 꼭 미지근한 물로 헹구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따라서 아침 공복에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보다는 약 삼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구강과 소화기 건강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천천히 마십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면 목이 말라 시원한 물 한 잔을 벌컥벌컥 들이켜 보셨지요? 앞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한 행동이므로 아침 공복에는 물을 반드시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빈속에 잠을 자더라도 밤새 신진대사 활동으로 땀과 호흡을 통해 수분이 지나치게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아침이면 목이 마른 느낌이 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인데요. 이럴 때 물을 한 번에 급하게 마시게 되면 뇌 혈류량이 급속도로 증가해 뇌혈관에 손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이 있으면서 뇌동맥이나 뇌출혈 병력이 있었다면 물을 빨리 먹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하니 특히 더 조심해주세요. 이는 혈관의 혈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혈관이 파열되거나 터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급격한 체내 수분 증가는 두통을 일으킬 수 있으니 물은 여유 있게 오 분 정도의 시간 동안 천천히 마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를 지켜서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으로 건강을 지키세요. 물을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 오히려 위험한 경우도 있는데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수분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성 신질환자는 특별히 수분을 제한할 필요는 없지만 혈액 투석을 받는 심각한 만성 신부전 환자는 체내 수분이 과도하게 증가하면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부종을 유발하거나 호흡곤란 등 다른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신장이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며 이 연구는 미국 신장재단에서 확인된 바 있는데 신부전 환자에게는 적절한 수분 관리가 필수적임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갑상선기능 저하증이나 간경변, 심부전증, 신부전증 환자는 꼭 의사와 상의하여 적정한 수분 섭취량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당뇨가 있는 분들이 물을 많이 드시면 포만감 때문에 식사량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에 따라 저혈당 위험이 생길 수 있어요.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식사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 미국 당뇨협회의 연구에서도 이 점이 언급되었습니다. 게다가 역류성 식도염 환자나 위가 약한 분들은 과도한 수분 섭취로 인해 위와 식도 사이의 연결부인 식도 괄약근이 자주 열리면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는 위장병학 저널에 게재된 바 있는데 과도한 수분 섭취가 역류성 식도염 환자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평소 어지러움이 심한 편이거나 몸이 항상 축 처지고 무기력하다면 물을 꾸준히 드세요. 피로감이 개선됩니다. 수분 섭취가 줄어들었던 만성 탈수 환자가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혈액량이 증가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었는데 이로 인해 뇌로 가는 혈액량이 증가하면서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 몽롱했던 두통이나 어지럼증도 개선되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의 수분 섭취는 위산을 희석시켜서 속쓰림을 방지해주기도 하는데 위염이나 위산과다로 고생하는 분들은 한 잔의 물이 약이 될 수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변비가 있을 때에도 이렇게 드시면 하루가 상쾌해집니다. 장이 건강하면 뇌와 정신도 건강해지고 치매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는 내용이 장 건강에 대한 관심을 부쩍 높여주고 있습니다. 장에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약 칠십 퍼센트가 분포되어 있고 여러 호르몬을 생산하는 기관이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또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가 장에서 분비되는 만큼 장 건강은 매우 중요하지요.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위와 대장의 반사를 일으켜 장운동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장 건강을 위해 챙겨 먹게 되는 유산균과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음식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해요. 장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은 꼭 챙겨야겠지요. 이 외에도 요로결석이 잘 생기는 분들도 결정화되는 것을 막으려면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요로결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는데 소변이 신장에 오래 머무르게 되며 이때 요로결석이 만들어지는 중요한 원인이 되는 겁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려 수분 손실이 많아지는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해야겠지요. 물을 마시면 지방 대사를 개선해줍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른 식품을 덜 먹게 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몸의 에너지 소모가 잘 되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지방대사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의 수치가 개선될 수 있다고 해요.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혈액의 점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각종 혈액순환과 관련된 질환, 특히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얼마나 마셔야 되는 건지 궁금하시지요? 목이 마르기 전 미리 챙겨 드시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 두 시간마다 한 컵 정도인 약 이백 밀리리터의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갈증을 느끼고 목이 마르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 이미 탈수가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해요. 그러나 가급적 한 시간에 일 리터 이상은 마시지 마세요. 우리 몸에서 신장이 배설할 수 있는 최대 능력에 해당하는 수분의 양은 시간당 칠백에서 천 밀리리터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물 섭취량은 이 리터가 맞지만 개인의 체중을 고려한 더 다양한 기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탈수를 예방할 수 있는 물의 필요량은 각자의 체중에 곱하기 삼십 밀리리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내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이라면 삼십 밀리리터를 곱한 천오백 밀리리터를 매일 마셔주어야 합니다. 활동이 많은 분들이나 남성일 경우에는 대사량이 더 많기 때문에 물 소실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많은 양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추가로 세 컵 정도의 물을 더 마셔주어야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내용은 생명활동에 필요한 기본적인 최소의 양이라고 해요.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 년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하루 천구백에서 이천육백 밀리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양을 모두 물로 마셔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인이 음식으로 섭취하는 물의 양은 하루에 약 일 리터 정도라고 해요. 매일 마셔야 하는 물의 양 가운데 어느 정도는 음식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날이 덥거나 운동을 해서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시원한 커피나 차, 탄산음료를 많이 찾게 되지요. 여러 음료를 마시다 보면 목이 마를 틈이 없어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쉬운데, 과연 이런 음료들이 맹물 한 잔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러한 음료는 수분을 공급하는 것 외에도 카페인이나 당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시원한 커피나 차, 탄산음료는 일시적으로 갈증을 해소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오히려 체내 수분을 감소시킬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음료보다는 맹물을 충분히 마셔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물이 몸에 좋은 건 알지만 맛이 없어서 마시기 힘들다면 곡물차는 물 대신 대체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현미차나 보리차, 메밀, 옥수수차가 있습니다. 또 허브차 중에서는 카페인이 없는 캐모마일이나 히비스커스, 루이보스차가 물 대용으로 마시기 좋아요. 수분 섭취의 기준은 물 한 잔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덧붙여 물을 과하게 마시면 오히려 나트륨 농도가 급격하게 떨어져 두통이나 구역질, 근육 약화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심할 경우에는 뇌에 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로 볼 때 적절한 수분 섭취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물을 맛있게 마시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오이와 레몬, 민트를 준비해주세요. 오이와 레몬을 슬라이스합니다. 물병에 각각의 재료를 넣어주세요. 물을 이 리터 정도 붓고 세 시간 정도 우려낸 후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훨씬 더 맛있고 수분 섭취를 돕는 좋은 방법이에요. 단, 위가 약한 분들은 레몬을 빈속에 먹었을 때 위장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아침보다는 식사 이후 드시는 것이 위에 부담을 덜어주므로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건강한 정보를 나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